대부분 비싸게 잘 팔리는 집을 만드는 일에 집중을 하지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부족하다는 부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좋은 집, 살아가는 사람들이 사는 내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집을 만들어 보자. 안녕하세요. 저는 홈즈컴퍼니의 이태현 대표라고 합니다. 홈즈컴퍼니는 일 인 가구를 위한 살기 좋은 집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저는 도시 계획을 전공을 했습니다. 도시의 물리적인 형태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는데, 이후에 대기업에서 아파트를 만드는 일을 했었습니다. 아파트를 만드는 과정에서 대부분 비싸게 잘 팔리는 집을 만드는 일에 집중을 하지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부족하다는 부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살아가는 사람들이 사는 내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집을 만들어 보자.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은 일 인 가구를 위한 좋은 집을 만들어서 그들에게 이제 임대를 하는 모델입니다. 일 인 가구를 위한 좋은 집에 대해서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일 인 가구들이 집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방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집에 살 때에 있었던 굉장히 편안함이 있었지만 방에 살고 있기 때문에 불편한 점이 굉장히 많았고, 그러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가 라운지 공간을 만들어서 책도 볼 수 있고 운동도 할 수 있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첫 번째로 co-living 서비스를 만들게 된 계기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주택 실수는 약 이백 실이 넘어가고 있고요. 단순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주택 또한 한 이백여 실이 돼서 총 사백 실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약 삼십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어려운 도전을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든든한 조력자이다. 저희와 같은 주거 서비스를 하는 회사는 신뢰라는 게 중요합니다. 신한 퓨처스랩을 통해서 신한금융그룹의 여러 기업들의 서포트를 받을 수 있게 된 부분은 저희 회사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고요. 저희가 퓨처스랩 초기에 당선이 되면서 신한 월세 카드를 바탕으로 하여 홈즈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월세를 카드 납부를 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한 카드와의 협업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장기적으로 저희가 신한 대체투자 그리고 신한 알파리츠와 같은 부동산 자산을 확장해 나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회사들과의 협업도 굉장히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co-living에 비해서 홈즈 스튜디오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이며 굉장히 훌륭한 입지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대기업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서비스들을 넣다 보니 고가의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인 가구들에게는 굉장히 현실적이지 않은 가격대고요. 홈즈는 부동산에 대한 전문성 등을 바탕으로 해서 좋은 입지 그리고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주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제일 힘을 쏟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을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유사한 고객군을 가지고 있는 다른 회사들이 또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공유 오피스라든지 그 인근에 있는 회사들에 대해서 저희가 입주민 서비스를 하는 방식을 통해서 저희 회사, 저희 상품을 알리고 있습니다. 좋은 집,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집에서 더 나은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어, 여태까지 주거 서비스라고 하는 것이 서비스 영역으로 만들어지지 않았었습니다. 거기에 저희 아이오티 기술 그리고 기타 아이티 서비스들, 입출입 제어 등등을 통해서 주거 서비스의 표준을 만들어 가고 있고요. 이걸 확장해서 어, 한국을 넘어 글로벌 주거 서비스의 표준이 되고자 하는 것이 저희 회사의 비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co-living company에 투자를 부탁드리겠습니다.